너이기에 하우! 하! 오! 쩌렁 쩌렁한데! 하! 저희 오늘 진짜 진짜 막방이에요. 오늘로써 저희 바람아 활동이 끝납니다. 오드아이 이렇게 이어서 한 활동이 진짜 끝나요, 여러분. 믿어지시나요?
아,
중간에 설날이 있어가지고 그 한 주를 좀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여기 쇼챔에서 저희 들어달랍니다. 들어줬습니다. 네, 오늘 여기 쇼챔에서 너무너무 미친 듯이 웃다 갈게요.
진짜?
응.
그럼 네 표정 때 계속 웃어, 알았지? 아,
네 표정 때?
네 파트 때 계속 웃어, 알았지?
그래 그래. 그럼 그럼. 너에게
바람아는요. <laughs> 저희 <laughs> 네, 바람아는요 저희 사이버펑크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저희 후렴구에는 이제 밝았다가 후에는 이제 저희의 걸 크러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반전이 있는 곡이고요. 이번에 유일하게 저희가 무대에서 웃는 곡입니다. 아, 포인트 안무.
바로 약간 네. 오렌지 게임이 연상되는 그 시공간 춤인데요.
네. 시작.
그래 나 내 모든 시공간
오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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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렌지. 어. 오늘 한 요 정도로 할 거예요. 진짜?
모든 시공간.
오. 뻥이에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